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AI 세계 1위 이 기업 외국인이 바닥에서 이미 쓸어담고 있어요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현 시장에서 AI에 대한 중요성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AI 산업에서도 가장 먼저 커질 수 있는 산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산업은 이미 외국인들이 공격적인 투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산업의 핵심적인 수혜 종목군들 공략할 필요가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그리고 현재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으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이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성장하고 있는 채널인 만큼 그 사랑에 보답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반도체, AI, 로봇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을 압축해서 총 자료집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 시청자 모든 분들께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누구나 해당 시장에서 공략을 하실 때 반도체나 AI나 로봇 산업에 대한 이슈와 그 이슈에 연결되는 종목군들 체크하셔야지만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입니다. 거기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들 적어놓은 리포트인 만큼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리포트 무료 다운로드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무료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AI에 대한 상용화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지난 16일에서 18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지스타 2023에서 하이퍼클로버 X라는 이름을 걸고 부스를 잡아서 기술력을 홍보했습니다. 생성형 AI를 주축으로 해서 B2B 사업을 본격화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네이버는 하이퍼클로버 X를 게임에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다양한 사례를 공유했고요. 사실 게임 산업은 이 AI를 사용했을 때 시너지가 상당히 크게 나올 수 있는 산업입니다. 왜냐? 게임 같은 경우에는 반복적인 코드가 많기 때문에 그 반복적인 단순 노동 작업을 AI가 대신해 준다면은 그게 아닌 다른 기술에 조금 더 집중해서 게임을 개발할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게임이 개발되는 속도가 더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형 AI와 게임의 시너지가 상당히 큰 만큼 게임 산업에서는 활용 방안을 알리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저작권 침해에 대한 문제 분명히 생길 수 있다라고 많은 분들이 우려하고 있는 건 맞지만 학습한 데이터가 기존 저작물의 저작권을 침해했는지 법무 검토를 통해 일일이 확인하고 있다라고 네이버 측에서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러니까 이런 하이퍼클로바 X를 이용해서 만약에 게임에 대한 NPC를 만들었는데 그 NPC 자체가 저작권을 침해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일일이 확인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한 겁니다. 즉 결국에는 AI를 통해서 게임이든 어떠한 산업에서든 계속적으로 적용시키는 방향으로 기업들이 본격적인 투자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겠고요. 네이버만 이렇게 투자하나요? SK그룹도 이번에 SK그룹의 텔레콤의 사장은 서울 코엑스에서 SK테크 서밋 2023 행사를 열고 AI가 촉발하고 있는 변화는 위기보다 기회라고 강조를 합니다. 즉 AI로 인해서 어떠한 변수들이 계속적으로 창출되면서 어떤 기업 입장에서는 위기가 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기에 대한 크기보다 기회가 더 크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고요. 올해 전시는 발표 기술의 60% 이상을 AI로 구성했고요. 글로벌 AI company 도약을 선언한 SK텔레콤을 중심으로 AI 기반 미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업계는 2026년도까지 전체 기업의 80% 이상이 AI를 활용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그만큼 AI에 대한 시장이 커지는 속도가 빨라지다 보니까 5년간 10배 이상 성장할 AI 시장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누가 더 빨리 기회를 확보하냐의 싸움이 될 것이고 앞으로는 AI에 대한 시장을 장악한 국가가 국가에 대한 경쟁력이 높고 낮음을 결정할 정도로 상당히 중요한 시장이 될 것이다 라고 현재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AI가 앞으로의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 자체가 엄청나게 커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미 AI 같은 경우에는 돈이 되는 산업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적용이 되고 있죠. 대표적으로 돈이 되는 산업에서 이미 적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AI가 있습니다. 바로 유튜브에 적용되는 AI, 릴리스 AI입니다. AI 영상 요약 서비스 기업인 릴리스 AI가 서비스 사용자가 벌써 10,000명을 돌파했습니다. 2주 만에 10,000명을 돌파했고요. 영상을 배속으로 더 빠르게 보거나 요약 노트로 핵심만 파악하고자 하는 니즈가 점점 커지면서 릴리스 AI는 이를 기술로 풀어내는데 성공합니다. 즉 영상이 30분, 40분, 50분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다 보기 힘드니까 그거를 시간을 압축해가지고 그거를 요약해가지고 핵심적인 내용들만 볼 수 있게 만드는 게 릴리스 AI고요. 이런 AI 모델들의 난제가 뭔가요? 환각 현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가 아닌 거를 진짜처럼 대답하는 현상이 있는데 릴리스 AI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더더욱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단순하게 유튜브 영상을 요약해주고 있는데 앞으로는 음성이나 PDF 파일이나 한글 문서 웹사이트 등 다양한 형태의 정보를 요약하고 정보만 빠르게 추출하는 기술로 발전해 나갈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거 좋다 이겁니다. 앞으로 일상생활에 특히나 사람들이 많이 쓰는 산업에는 이러한 AI 기술들이 계속적으로 포함이 될 텐데 이럴 때 문제가 분명히 발생합니다. 무슨 문제예요? 바로 저작권이죠. 이 저작권, 이걸 만든 사람에 대한 저작권을 그냥 갖다 쓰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작권에 대한 내용들은 유럽에서부터 미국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AI 저작권 가이드라인에 대해서는 언제 나오냐라고 말이 많았는데 올해 연내에 마련될 예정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죠. AI 학습 데이터를 활용한 저작물에 대한 이용 지침을 안내하는 AI 저작권 가이드라인이 연내에 마련될 예정입니다. AI 데이터를 활용한 저작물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도록 규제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당연히 데이터를 갖다 썼으면은 그 저작물에 대한 주인에게 정당한 대가를 넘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뭐 광고 수익이든 어떠한 수익이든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도록 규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러한 규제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AI를 활용한 성능 자체, AI의 성능 자체를 올리기 위해서 기술의 고도화를 위해서 영상 데이터 원본을 활용할 수 있는 규제 샌드박스 실증 특례를 이달부터 본격적으로 시행합니다. 이게 도대체 뭐가 큰 거냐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카메라들이 앞으로 자율주행을 진행하면서 사람들을 찍었을 때 그 사람에 대한 얼굴들을 싹 다 모자이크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완벽한 데이터를 학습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이 어떠한 표정과 어떠한 제스처를 했을 때 얘가 자율주행을 하다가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지에 대한 데이터를 확보할 수 없고요. 두 번째로 얼굴이 찍혔을 때 그 얼굴에 모자이크를 칠하고 다시 그 모자이크 칠한 데이터를 넘겨서 인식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너무 깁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당연히 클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규제들이 AI에 대한 기술 고도화를 막는 요인이다라고 평가해가지고 정부에서 영상 데이터 원본을 활용할 수 있는 규제 샌드박스 실증 특례를 이달부터 본격적으로 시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의료와 건강 분야 관련 데이터 활용 범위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특히나 의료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엄청나게 중요한 시간 싸움의 분야인데 이 분야에서도 관련 데이터 범위를 넓혀서 본격적으로 시장을 성장시키려고 합니다. 자, 이것처럼 AI가 시장에 여기저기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시장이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AI가 일상생활에 들어온다는 거는 마찬가지로 반대로 어떻게 볼 수 있겠어요? 사람들의 일자리를 뺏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AI가 빠르게 개발되면 개발될수록 위협을 받는 직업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의사, 회계사, 변호사가 대체될 위험이 크다라고 평가받습니다. 무슨 뜻이냐? 한국은행은 AI에 의해서 의사, 회계사, 변호사 등 고소득직 전문직은 대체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은이 이날 발표한 AI와 노동시장 변화 보고서에서 직업별 AI 노출 지수를 근거로 고학력, 고소득 근로자의 경우 AI에 더 노출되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사람들이 많이 공부해서 그 전문적인 지식으로 고소득의 근로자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많이 공부했던 것들을 누가 대체한다고요? AI가 대체한다라는 겁니다. 즉 정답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정답을 AI가 학습했을 때 사람보다 더 빠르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어서 대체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분석하고 있는 거고요. 반대로 노출 지수가 낮은 직업으로는 음식 관련 단순 종사자, 대학 교수 및 강사, 상품 대여 종사자, 종교 관련 종사자 등 사람들을 대체하기가 어렵다라고 평가받고 있고요. 운동선수나 가수, 예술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로 노출 지수가 높은 직업으로는 상위 1%가 의사와 한의사입니다. 가장 대체될 확률이 높다라고 평가받고 있고요. 그 다음이 전문의가 7% 안에 들어가고요. 건축가 13%, 회계사 19%, 판사, 검사, 변호사가 21% 정도로 분석을 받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가장 대체될 확률이 높은 직업이 의사입니다. 의사, 한의사, 전문의까지 상위에 싹 다 몰려 있고요. 그만큼 의료 AI에 대한 시장이 올해 시장에서 주목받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AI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가 의료 AI 쪽에 대해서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 자, AI 기술로 유전체 분석, 만성질환 조기 진단, 치료 나선다라는 내용이죠. 이게 어느 정도냐? 의료 AI 개발이 얼마 됐냐? 생물학 의학계는 단일세포 유전체 분석 기술이 현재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나의 세포로부터 DNA나 RNA를 증폭해서 수만 개의 개별 세포 내에 발현하는 유전체적 특징을 분석하는 기술이고요. 개별 세포의 계보부터 종류, 질환, 변이 등에 대한 전체 조직 sequencing보다 정확한 제공보를 제공합니다. sequencing이 유전체 분석을 뜻합니다. 자, 그래서 단일 세포 sequencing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길이가 짧은 세포를 대상으로 합니다. 하지만 AI를 적용했을 때는 이거를 훨씬 더 긴 단일 세포로 유전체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분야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길이가 길어진다는 거는 더 많은 정보를 획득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단점은 원래 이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문제가 뭐겠어요? 많은 데이터를 갖고 올 수 있는 만큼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죠. 하지만 AI는 그러한 비용 문제도 해결하면서 길이는 더 긴 단일세포 sequencing을 진행할 수 있어서 더더욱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의료 AI 쪽에 대한 주목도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우리나라에서만 먹히는 거 아니냐라고 볼 수 있겠죠. 이미 미국은 물론에서 개도국까지 한국의 의료 AI가 엄청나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국내 의료 AI 솔루션 기업들이 세계 최대 시장 미국부터 유럽, 중동, 동남아시아까지 영토를 확장하고 있고요. 국내에서 비급여 적용이 시작됨에 따라서 국내 공급 사례를 바탕으로 해외 병원과 정부를 공략하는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 의료 AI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부족한 현지 의료 인력을 보완하고 질환을 조기 진단해서 의료비 부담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다라고 평가하고 있고요. 특히나 특정 산업에서, 특정 산업인 의료 산업에서 특정 분야는 뭐 예를 들어서 소아과나 아니면은 뭐 흉부외과나 이런 분야에서는 의료 인력이 특별히 부족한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성형외과, 치과, 피부과 의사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와는 반대로 사람들이 기피하는, 의료인들이 기피하는 분야에서는 현지 의료 인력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데 의료 AI가 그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민간 병원들뿐만 아니라 정부나 군, 기관 등 다양한 주체와 손을 잡고 기술을 확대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건강보험에 대한 수가 적용에 대한 기대도 존재합니다. 보건복지부가 건강보험 정책심의위원회의 논의로 AI 의료기기의 구체적인 건강보험 수가안을 마련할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디지털 헬스케어 제도 그리고 지원 정책에 따른 의료 AI 산업의 성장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단발적으로 성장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적으로 성장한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의료 AI 기기는 건강보험 등재 속도가 한번 올라가게 됐을 때 계속 더더욱 가파라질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기업 실적 당연히 급성장할 수 있다라고 기대해 볼 수 있겠죠. AI의 적용 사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자율주행부터 해가지고 생성형 AI부터 해가지고 여러 분야에 들어가지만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주목받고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의료 AI 쪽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 중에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이 뭐냐? 바로 경보제약입니다. 경보제약은 JLK, 올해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줬던 의료 AI 기업인 JLK와 의료 AI 기반 플랫폼 판매에 공동을 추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JLK가 대학병원부터 상급 종합병원까지 시장에 있는 300개가 넘는 병원들 중에서 100개가 넘는 병원에다가 뇌졸중 의료 AI 솔루션 도입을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빠른 속도로 솔루션을 확장시키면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진단 플랫폼에 대한 판매를 공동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경보제약은 당연히 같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거기에 따른 현 시점에서 가장 저평가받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AI 산업에서도 가장 먼저 주목받을 AI, 의료 AI 쪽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렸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저평가인 기업인 경보제약에 대해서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해당 내용 참고하셔서 투자로 성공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밖에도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반도체, AI, 로봇에 대한 내용들 나는 확인하고 싶은데 해당 리포트 어떻게 다운로드 받냐 물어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글 플레이에다가 검색 버튼, 돋보기 버튼 클릭하시고요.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여러분들께서 검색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치가 가능하시고요. 어플리케이션까지 설치를 끝내셨다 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작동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이 켜질 겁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 있고요. 여러분들 로그인 버튼 클릭해 주시면은 좌측 하단에 회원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용약관 확인한 다음에 이용약관 동의하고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적으셔야 되는 건 총 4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메일, 여러분들의 아이디고요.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그리고 이름까지만 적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전화번호, 010 땡땡땡땡 개인정보나 집주소와 같은 개인정보 전혀 적으실 필요 없고요. 최소한의 개인정보만 적으시고 안에 있는 모든 컨텐츠 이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전화번호 같은 개인정보 상당히 민감하게 생각하시고 유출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아예 적는 란을 없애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무료 회원가입까지 끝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어플리케이션 로그인까지 마치셨으면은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클릭해 주시면 반도체 AI 로봇 총정리집이라고 해서 PDF 파일이 업로드가 되어 있을 겁니다. 100% 무료 설치고요. 여러분들 누구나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평생 무료로 영구소장이 가능한 자료집이기 때문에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밖에도 제가 직접 종목을 선별해서 추천주를 올려드리는 급등 추천주까지 김용민 대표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에 급등 추천주 컨텐츠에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시장에서 핵심적인 뉴스들 나올 겁니다. 그 뉴스와 뉴스에 따른 관련주들을 정리해서 장 시작 전에 오전 8시 30분 이전에 장전 급등 뉴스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뉴스와 그 뉴스에 따른 관련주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급등주 분석은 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강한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관련된 종목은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꼭 내용 확인하시고 투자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